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입니다. 예, 오늘 2월 13일이고요. 장이 많이 박살났습니다. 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고 있고요. 예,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뭐 할 거 없이 다 빠졌고, 금도 빠졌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많이 빠졌고요. 그다음 은 가격도 야간에 많이 빠졌습니다, 진짜. 지금 국장의 은 가격도 보시면은 많이 빠질 겁니다, 지금. 봤죠? 국장의 은 가격도 지금 10% 이상 마이너스 가고 있고요. 차트 완전 다 구겨졌습니다. 아, 위에서부터 38% 빠졌네요. 38% 빠졌고, 그거 외에 제 계좌도 박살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 계좌도 미국 계좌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8% 드디어 1,000만원 마이너스 났고요. 예. 저는 숏을 때려놨습니다. 예. 반도체 숏이 지금 제일 저가인데 그래도 반도체 숏을 때렸어요. 원래 무빙이 제일 심해서 반도체 숏을 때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TQ 숏을 때렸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반도체 숏 때려놨고, 이거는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형들. 숏은 저는 그냥 헤지용으로 그냥 일부러 한번 때려. 저는 손절 언제든지 빨리 치니까 그래서 한 거고요. 지금 로켓랩부터 모든 게 다 박살났습니다. 예, 다 박살났고, 국장도 지금 제가 최근에 이거 막 하다가 어제 또 원래 이렇게 보면 국장 넘어와가지고 100만원 벌긴 벌었는데 오늘 또 어제 또 깝죽 떼고 하다가 그냥 손절 쳤거든요. 결국은 손절 쳤고, 상황이 안 좋으면 뭐 장이 안 좋으면 안 되는 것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국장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이제 고민했는 게 어차피 미장의 주력인데 제가 이번에 국장으로 돈을 옮긴 이유가 3천만원 돈을 옮겼거든요. 3천만원 돈을 옮긴 이유가 뭐냐면은 저거 때문에 옮겼어요. 환율이 좀 저거 한다 그래가지고, 아, 기왕이면 세금도 좀 내고 뭐 이래가지고 하면서 약간 더 돈을 빼가지고 옮긴 건데, 일단은 지금 여기서 제가 이거 하면서 여기 국장에 이거 연금저축 펀드 이거 들어가놨거든요. 이번에 옮기면서 600만원 작년에 들려고 하다가 못 들어가지고 이 올해부터는 꼭 이거는 절대 안 뺀다 생각하고 일단 이걸 넣었고요. 타이거백을 담아놨고, 그리고 이거 외에 제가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예수금으로, 아 잠깐만요, 이게 예수금으로 가진 거 치면 이제 2천만원 조금 넘고요. 보면은 그죠? 예, 지금 2천만원 조금 넘는 돈 예수금 가지고 있고, 요걸로 해서 그러니까 빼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 이제 빼면은 보자, 예, 2100만원 정도 되나? 예, 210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여기서 양도소득세 500만원 빼면은 1600만원 정도 남거든요. 예, 1600만원 남는 건 냅뒀다가 옮겨가지고 저기 어디야, 지금 이제 미장 환율이 조금 더 낮아지면은, 그러면 이제 환율 지금 오늘 보니까 1400원, 1440원이더라고. 요 환율 만약에 조금만 더 낮아지면은 그러면 이제 바꿔가지고 다시 미장으로 넘겨가지고 할 생각이에요. 제가 1470원에 넘어왔는데 거의 그보다 한 5% 정도 선만 되면은 넘어올 생각이고. 그래서 지금 해외 잔고 보면요, 제가 가진 거 오늘 또 좀 많이 샀거든요. 이 추가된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반도체 숏 밖에 없고, 지금 보시면 나스닥 지수가, 나스닥 이 차트가 상당히 안 좋아 보여요. 예, 상당히 안 좋아요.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거의 흐물흐물 하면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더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아무래도 하방이 좀 더 열려있다. 진짜 좀 심하게 떨어지면 520달러까지도 가지 않을까. 나 맨날 보수적으로 보거든요. 그냥 이거는 그냥 대충 생각이에요. 한 520달러까지 QQQ 기준으로. 그러면은 약 한 앞으로 한 10, 한 5%? 예. 10%면 60이고, 15% 정도? 그 정도, 14%? 이 정도 더 빠질 수 있다. 예, 그냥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보수적으로 보고, 예, 천천히 대응한 걸로. 그 지금 있는 거 저기 1600만원 현금에다가 제가 있는 현금 여기 보면은 1700, 그리고 SGOV가, 예, SGOV에 2500, 그러니까 3000, 4200, 4300 정도 현금 가지고 있거든요. 현금 4300인데 어떻게 잘 굴려가지고 이걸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긴장되네요. 예, 역시 하락장 긴장되네요. 오늘 또 추가 매수는 조금씩 했습니다. 예, 추가 매수 조금씩 하긴 했고, 이거 보시면은 로켓랩이랑 여기 보면 반도체 쇼트 하는 거 빼고 soxl도 좀 사고, 예, 로켓랩도 좀 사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아, 장이 쉽지 않. 지금 나스닥이 3개월째거든요. 지금 나스닥이 3개월째 헤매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식으로 갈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상당히 궁금하고 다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현금 보유 좀 해놓으시고 비중 좀 줄여 놓으시고 내려올 때마다 다 같이 힘내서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해봅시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고, 오늘 조금 행설수설 했는데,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머릿속에 지금 생각이 많아서 그래요. 제가 생각이 엄청 많을 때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니까 말을 좀 행설수설하는 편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될 때 다들 조심들 하시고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만 들어갑니다.